가족의 진정한 의미는 한국과 외국에서 서로 다릅니다. 외국에서는 주로 혈통이 연결되어 있어야만 진정한 가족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지만 한국인들은 피를 나누지 않았어도 마음을 나눈 사이면 가족이라고 생각하며 실제로도 가족과 같은 사이를 유지하죠. 이는 개인주의가 심한 외국에서는 이해하기 힘든 한국만의 문화라고 볼 수 있는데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사연도 이와 관련이 있습니다. 어릴 적 소아마비를 앓아서 다리가 불편한 외국인 여성은 정신지체장애 아이를 낳고 가족들에게 버림받았다고 하는데요. 그러나 일자리를 찾아 떠난 한국에서 충격적인 일을 경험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 여성이 어떤 일을 경험한 것인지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랑스 여성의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프랑스 여성으로 어렸을 때 소아마비를 앓아서 한쪽 다리가 불편합니다. 사실 소아마비는 제 나라에서 거의 볼 수 없는 병이지만 저는 어렸을 적부터 보육시설에 버려진 고아였고 저희 보육시설의 형편과 시설은 굉장히 좋지 못해서 저와 친구들은 거의 방치되다시피 자라곤 했죠. 이런 상황에서 제게 치료란 사치일 뿐이었습니다. 비록 저는 어렸을 적부터 거동이 불편했지만 희망만은 절대로 잃지 않았어요. 프랑스의 보육원 출신 아이들은 약물 중독자가 되는 경우 등 잘못된 길로 가는 경우가 많은데 저와 친구들은 악조건 속에서도 서로 의지하며 끝까지 버텼거든요. 그러다가 우연히 대도시인 마르세유로 갈 수 있는 기회가 생겼습니다. 저는 친구들과 헤어져야 했지만 제 삶에서 다시 오지 않을 수도 있는 엄청난 기회를 놓치고 싶지 않았고 그 길로 마르세유로 떠나게 되었어요. 그리고 마르세유에서 다른 의미로 인생의 변곡점이 될 만한 사건을 겪게 되죠. 바로 마르세유에서 일하게 된 레스토랑에서 남자친구를 만났기 때문입니다. 사실 이 레스토랑에서 저는 매번 실수 연발이었어요. 다리가 불편해서 늘 느렸고 일머리도 없었거든요. 저는 진작 해고당했어도 할 말이 없는 수준이었습니다. 그러나 가게 매니저였던 남자친구가 늘 봐주고 달래주곤 했어요. 저는 그의 자상한 매력에 빠져서 진지하게 만나게 되었고 결국 동거 6개월 만에 아이가 생겼습니다. 저희는 여느 프랑스인들처럼 혼인신고는 나중에 하고 일단 남자친구 집에서 아이를 키우기로 했어요. 그렇게 아이는 저희의 축복 속에 무럭무럭 자랐고 그동안 남자친구도 돈을 모아서 자신만의 레스토랑을 열고 집도 더 넓은 곳으로 이사가려고 준비 중이었습니다. 정말로 제 고아원 시절을 돌이켜본다면 이때의 상황은 모든 게 완벽했고 행복은 영원할 것만 같았죠. 그러나 아이가 초등학교에 들어갈 나이가 다 되었는데 언어 능력이나 인지 능력이 현저히 뒤처지더군요.
저는 걱정된 마음에 병원을 가게 되었고 의사로부터 아이가 지적장애라는 청천벽력 같은 소리를 듣고 말았습니다. 정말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장애가 얼마나 비참한 것인지 제가 몸소 겪어서 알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아이가 부모의 사랑을 듬뿍 받는다면 장애는 충분히 극복할 수 있을 거라고 믿었어요. 그러나 남자친구의 생각은 다르더군요. 그는 지적장애 아이를 절대로 키울 수 없다고 말했어요. 신체적 결함이면 문제가 없지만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는 아이는 키울 자신이 없다고 덧붙였죠. 그러고는 이 아이를 보육원에 맡기고 새로운 아이를 갖자고 말했습니다. 저는 그의 예상치 못한 대답에 충격을 받았어요. 저는 아이가 저처럼 부모 없이 크는 건 절대로 용납이 안 됐습니다. 제가 버림받았기 때문에 버림받는 게 얼마나 슬픈 일인지 잘 알고 있고 그걸 잘 알고 있는 제가 아이가 장애인이라는 이유로 버린다는 건 정말 납득할 수 없는 일이기 때문이에요. 저와 남자친구는 매일같이 이 문제로 다퉜습니다. 하지만 남자친구의 입장은 너무도 확고하더군요. 그렇게 대치 상태가 이어지던 어느 날 남자친구가 이제 그만 싸우자며 일주일간 머리 좀 식히고 오라며 제게 여행 경비를 줬어요. 저는 이제야 남자친구가 아이를 받아들이는 건가 싶어서 기뻤습니다. 이제 전처럼 행복하게 지낼 수 있을 것 같아 안심이 되었고 일주일간 아이와 함께 여행을 갔다 왔어요. 그런데 그렇게 여행을 마치고 집에 왔더니 집 안에는 아무것도 없더군요. 저는 너무도 황당해서 남자친구에게 연락을 해봤는데 그는 연락을 받지 않았고 남자친구가 일하는 레스토랑에 가봤더니 그는 새로운 레스토랑을 차린다고 하고 진작에 그만뒀다는 이야기밖에 못 들었습니다. 맞아요. 남자친구는 저희를 버리고 도망간 것입니다. 저는 엄청난 배신감이 들었고 너무 충격을 받아서 주저앉고 싶었어요. 하지만 제겐 어린 딸이 있었고 당장 제가 할 수 있는 것부터 해나가야만 했죠. 저는 아무것도 가진 게 없었고 자칫하다간 딸과 함께 굶어 죽을 수도 있으니까요. 저는 아픈 다리 때문에 레스토랑에서 서빙도 할 수 없었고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것 같았지만 딸만 보고 힘을 냈습니다. 그렇게 저는 내일 당장 일을 할 수 있는 곳인 와인 농장에서 일하기로 했어요. 제가 맡은 일은 포도를 수확하고 와인 생산을 하는데 필요한 각종 작업을 돕는 고된 일이었어요. 그러나 제겐 선택의 여지가 없었죠. 저는 불편한 다리 때문에 일속도가 더뎌서 농장주에게 구박을 들으면서도 몇 개월이나 버텼습니다. 그러던 중 와인 농장의 견학을 온 한 관광객이 제가 일을 하면서 장애가 있는 어린 딸을 돌보는 모습을 보게 됐어요. 그는 능숙한 프랑스어로 자신은 이곳 농장 체험을 하러 온 한국인이며 다리가 아픈 것 같은데 일은 할만하냐고 물으면서 제게 물 한 잔을 건네주더군요. 그는 그냥 지나가다 내던진 한마디였을 수도 있으나 그동안 힘들어도 털어놓을 곳 하나 없어서 곪아가던 제게는 꽤 특별한 관심이었습니다. 저는 그간 쌓여왔던 서름이 터져서 눈물을 흘리며 아이에겐 저밖에 없으니 엄마인 저는 힘들어도 끝까지 해내야만 한다고 말했죠.
그러자 이 한국인 남성은 다리는 어쩌다가 다쳤냐며 저를 걱정해 주었어요. 저는 이 남성을 처음 봤고 뭐 하는 사람인지도 모르지만 그냥 뭔가 신뢰할 수 있을 것만 같은 느낌에 제가 살아온 나날들을 전부 털어놓았습니다. 그에게는 뭔가 그래도 될 것 같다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그는 제 말을 잠자코 듣더니 여기서 힘들게 일하지 말고 한국에 있는 자신의 부모님 농장에서 일하지 않겠냐고 제안했어요. 자신의 부모님은 제주도에서 감자 농장을 운영 중인데 요즘 나이가 많이 드셔서 일손이 필요하다고 말하더군요. 그리고 자신은 프랑스에서 일하고 있어서 부모님의 일손을 도와드리기 힘들다며 부모님 농장은 학교와도 가까워서 아이를 교육하기도 좋을 거라고 했어요. 한국과 프랑스는 물리적으로도 엄청나게 멀리 떨어져 있어서 꽤나 고민이 되었어요. 그러나 곰곰이 생각해본 결과 제가 프랑스에 미련을 가질 이유가 하나도 없다는 것을 상기했습니다. 가족, 재산 등 제게 프랑스에 남은 것은 아무것도 없었고 한국에서 새로운 출발을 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그의 제안을 받아들였고 얼마 안 있어 딸과 함께 낯선 땅인 한국으로 출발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용기를 가지고 도착한 한국은 놀라웠어요. 공항에는 제게 일자리 제안을 했던 남자의 부모님이 기다리고 계셨기 때문이에요. 그들의 저를 바라보는 따뜻한 눈빛을 보니 그들은 저를 하나의 노동력으로 생각하는 게 아닌 진정한 동료이자 가족으로 생각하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러나 저는 벌써 두 번이나 버림받았기 때문에 더 이상 상처를 받기 싫어서 아직 완전히 마음의 문을 열지는 않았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제주도의 한 마을에 도착했고 저는 도착하자마자 울음을 터뜨릴 수밖에 없었답니다. 왜냐하면 저희를 환영해주기 위해 마을 주민들이 엄청나게 모여 있었고 흑돼지와 한국의 전통주인 막걸리를 준비해주며 저희에게 아낌없는 미소와 박수를 보내줬기 때문이에요. 저는 너무나도 고마웠어요. 저는 그저 일을 하려고 한국에 온 것일 뿐인데 이렇게까지 환영을 해줄 필요는 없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이런 사람들과 함께 지낸다면 적어도 다시 버려지는 일은 없겠구나 싶어서 너무 안도가 되더라고요. 제 딸도 처음 한국에 왔을 때는 낯선 풍경 때문에 두려워하더니 자신을 환대해주는 한국인들의 따뜻한 마음을 느꼈는지 연신 미소를 지으며 신나했어요. 마을 사람들은 저희의 장애는 전혀 신경도 안 쓰인다는 듯이 저희에게 사랑을 듬뿍 주셨고 저는 한 번도 부모님을 본 적이 없어서 잘 모르는 느낌이지만 만약 부모님이 있다면 바로 이런 느낌이겠구나 싶어서 행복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어요. 다음 날 바로 일에 투입될 거라는 예상과는 달리 농장 주인 부부는 매우 느긋하셨고 저희의 입장을 최대한 생각해 주시더라고요.
저더러 여기서 저희는 계약적인 관계가 아닌 가족 같은 관계로 지내길 원하신다면서 2달 동안은 일보단 한국에 적응하는 데에만 힘쓰라고 말씀하시며 일을 시키지 않으셨어요. 아이는 초등학교에 들어가야 하지만 지적장애도 있고 무엇보다 한국어를 아예 못해서 초등학교 입학은 내년으로 미루기로 했어요. 그 대신 정말 감사하게도 마을 근처에 있는 대학생들이 무료로 한국어 과외를 해준다고 해서 어쩌면 학교보다 훨씬 도움이 될 만한 한국어 무료 과외를 받았답니다. 저 또한 아이와 함께 한국어 과외를 받기도 하고 주인 부부와 여러 대화를 하다 보니 빠르게 한국어 실력이 늘 수 있었어요. 번역기로만 대화할 수 있었던 저는 2주 만에 번역기 없이도 어느 정도 대화가 통하는 수준까지 이르렀거든요. 처음에는 한국인들의 따뜻한 배려 덕분에 변화된 제 자신이 정말 믿기지가 않았습니다. 학교도 안 나온 제가 외국어를 한다는 건 정말 상상도 못 해봤거든요. 사실 주인 부부가 제게 가족처럼 지내자고 했을 때 저는 그저 형식상으로 한 말이구나 싶었습니다. 저희는 실제 가족이 아니었으니까요. 하지만 그간 한국인들이 저와 제 딸에게 베풀어준 호의를 생각해보면 주인 부부의 말이 진심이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말로만 가족이었다면 실제 가족이 아닌 제게 이렇게까지 베풀어줄 수는 없었을 테니까요. 한국인들은 피가 섞이지 않은 남이라도 함께 어우러져 가족처럼 지내는 아름다운 문화를 가지고 있던 것입니다. 어쨌든 이런 특별한 한국인들 덕분에 저와 제 아이는 한국에서 잘 적응할 수 있었어요. 프랑스에서 길을 걸을 때면 다들 저희를 동정어린 시선으로 보고 하찮게 봤지만 한국인들은 저희만 보면 반갑게 인사를 해주고 먹을 거 하나라도 더 건네며 저희를 진심으로 챙겨주며 인간적으로 존중을 해주더라고요. 그렇게 시간이 지나서 저는 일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일을 시작하자마자 한국인들의 똑똑한 농사 방법과 대단한 잔머리에 혀를 내두를 수밖에 없었어요. 저는 다리가 불편해서 포도농장에서 늘 실수를 연발했지만 한국에서는 농사 전용 간이의자라는 처음 보는 신개념 장비를 사용해서 저는 정상인과 거의 같은 효율을 보일 수 있었거든요. 그리고 농장 주인 부부는 제게 농업기술이나 노하우 등을 아낌없이 알려주시며 나중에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니 알아두라고 하시며 저를 끝까지 챙겨주셨습니다. 이렇게 가족 같고 친절한 한국인들과 함께 일하다 보니 저는 요즘 진정한 행복을 느끼고 있고 앞으로 제가 어떤 미래를 살아가야 할지 드디어 갈피가 잡히고 있습니다. 농사는 발달장애 아동의 정서 발달에 매우 효과적이라고 하는데 프랑스에는 발달장애를 위한 일자리가 전무하다는 것을 고려해봤을 때 저는 딸을 위해서라도 여기에 정착하기로 했어요. 물론 굳이 딸이 아니더라도 저는 저를 가족으로 받아준 한국에서 평생을 살았겠지만 말이에요. 사실 얼마 전에는 전 남자친구가 자신이 실수했다며 저 없이는 못 살겠으니 제발 돌아와 달라고 연락했지만 저는 새로운 가족과의 삶이 더 행복했기에 그냥 무시해버렸어요. 저와 제 딸이 있어야 할 곳은 바로 한국이거든요.
이 외국인의 글은 여기까지입니다. 진심은 언어와 국경을 초월해서 전달되곤 하죠. 이런 약자를 보듬어주는 한국만의 문화가 자랑스럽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제가 준비해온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세모튜브였습니다.